일.
치유 죽변이에요.
주변,
치유 죽변.
네.
주변, 주변.
네.
아, 침묵이야.
아, 나 속주다, 속주다, 속주.
아, 치유 죽변이요.
괜찮아, 괜찮아.
치유 죽변.
치유 잡았어.
잠깐만요.
이 봐.
오케이.
치유 보자.
전보.
치유 보자. 치유 보자.
십호에
너, 이, 이.
일 자부.
일 보자. 일 포박이야.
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.
이 봐, 이 봐, 이 봐.
자보 있어요.
음. 삼, 삼.
이 컷.
치우
공절은 빠져요.
저 수면이에요.
자부.
치유 수면.
네.
삼, 삼. 괜찮아, 괜찮아.
정령 일어났어요.
네.
강화요.
아,
아, 취, 아, 정령 컷 했는데.
괜찮아, 괜찮아. 삼, 사 보면 돼. 괜찮아.
나 죽어?
다시 와, 바로 도장님도.
나
사부터 보자.
하는 게 없어서 와도 느릴 거예요.
사. 치유, 그 다음 치유. 치유 보고 일.
일 자부.
치유 형이 보고 있어.
오 번 지금 부활 중, 오 번 부활 중.
일 컷.
음. 형 돌고 있긴 하거든? 나이스 정물. 치유 볼게.
치유 넉백이에요.
딜한다.
충이 없어요.
네.
치유 죽어요?
나 정화 한번.
치유 죽었어. 이 보자, 이 부이다.
정화 한번.
까비.
아, 나 지금.
치유 죽었어요.
치유 죽었어. 아, 아깝네. 어, 온다. 가자. 노균. 고, 일부터. 나점.
아, 치유, 치유, 충이 씹혔어요.
아이,
일 컷 되니?
일 컷이요.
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.
이 봐. 그 다음 이 봐.
칠 컷, 칠 컷, 칠 컷, 칠 컷.
다이요.
이 봐.
아, 치유 죽었어요.
네.
공절, 공절, 잠깐만.
이 봐.
답은 정황이야.
이 컷.
이 컷, 이 컷,
일 자부.
일 봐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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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.
님 찍어드렸어요.
일 컷.
삼 봐, 삼. 아, 삼 너무 멀리 있네.
오 볼게.
음.
온다, 삼이랑.
아, 지금 또 바뀌었다. 씨발. 나 일 봐.
일 침묵.
일 포에.
일 안 죽는다.
치,
전보.
공절.
일 넉배.
치유 안 골랐어.
치유 봐, 치유 봐. 치유 넉배.
컷, 컷, 컷.
맞춰.
치유 봐. 자꾸 지금 찍어.
지금, 지금 찍어주세요.
됐어.
이 컷, 삼.
아, 맞아. 아, 씨, 연결이 안 돼. 가자. 고.
이 발목.
이 포에.
아, 나 직변.
정영집, 정영집변이야?
아, 죽으셨다.
이 컷, 일, 일,
이, 일, 일.
전율.
일, 일, 일.
공절해.
일 포에.
나 잡고 있어.
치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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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.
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.
공절 좀 공절.
딸이요.
시, 컷, 컷, 컷.
전보.
보자, 보자. 아까도 보자.
그리고
고. 삼.
삼 포에.
삼 돌아.
버리죠.
아. 넉백이 내가 침넉이야. 죽였어. 일. 일 번.
호버했어요.
일.
일 포에.
공절 좀 치워봐요.
이, 이 봐, 이 봐.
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.
조금만
치워보자.
치우도 골랐어, 치우도
돌아주세요.
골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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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랐다.
골랐어, 치우도 골랐어.
나이스. 타이밍 좋았다.
오 초요.
가자. 주, 오면 주세요, 그냥.
네.
어.
공절 좀.
일.
됐어요, 됐어.
아, 마고야?
일 컷 치워볼게요, 바로.
치워보자. 어, 따르다.
치유 컷이고.
아, 이 보자, 옆에.
일 번 일어났어요.
네.
해주세요, 후보님.
네.
가자. 고. 일.
일 컷.
치유. 옆에 치유, 옆에 치유.
치유 바로 가.
칠 포에.
보는 중, 뭐라?
나 보여.
음.
공절, 공절.
아까 좋았다.
됐어.
나이스. 아, 뭐야, 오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좋은데.
<laughs>
근데 며칠 전에도 그 잘했어. 그, 치유 있는 쪽 땡길 때. 그냥 집중해서 쳐라. 죽겠다, 나. 고. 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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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치우 직변.
일 포에.
내 직변, 내 직변이야. 공절.
어, 넉백.
공절 됐어.
아, 씨발, 뭐, 어, 됐다.
했어요.
멀었다.
나이스.
잠깐만요.
오 번 버리셔도 돼요.
아, 아, 네, 너무 멀어가지고.
네.
일 컷, 일 컷, 일 컷.
네.
치유 봐, 치유 봐. 다시 올게, 나.
필 방어예요.
치유 넘어지고,
공보.
지웠어, 치우 지웠어.
치유 얘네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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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 컷. 바로 삼 번 볼게.
이 봐, 이. 어, 삼 봐, 삼. 삼 보고, 이, 삼 보고 사 봐라.
사 번 영절.
필 죽어요.
안 돼요. 죽지 마요.
아,
<laughs> 죽었어.
안 돼요. 삼 컷.
여기 검.
다시, 오- 다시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M 때문에.
아, 네, 다녀올게요.
네.
어. 고.
일 포에.
일 지웠어.
일.
공절 중.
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, 일 컷.
일.
됐어, 됐어. 아, 안 됐다, 씨. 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.
치유 올려놨어. 칠 컷, 칠 컷, 칠 컷.
아, 너무 끊기다.
이 번 볼게.
삼, 삼, 삼.
조금만 해주세요.
존나 끊겨. 존나 끊겨, 씨.
이 포에.
나이스.
오 번 부활한다?
괜찮아. 이부터.
이 컷, 이 컷, 이 컷. 삼 보는 중.
옆에 삼, 옆에 삼.
응.
삼 컷.
공성 잡아라. 어, 너가 한 번 안 썼나 보네.
이 포에.
이지워.
형이야, 형이야. 정 한 번만.
아, 너무 멀다.
일 들어왔어, 일 들어왔어, 일 들어왔어, 일 들어왔어, 일.
아, 저 불렀어요.
아, 씨발, 아깝다.
아,
아.
이 번 생자 빠지고.
아부, 아, 씨, 안 되겠네.
이거 치우님 정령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들어와서 정화 일 해주면 공절하기 전에 죽일게요.
네. 네네네.
그 너무 거리 줘서 정화 못 받으면 그냥 죽어서.
네네.
고 가자. 고.
나 발목, 나 발목.
일, 일,
치유 직변.
전보.
일. 공절한다.
아, 나 수면이다. 씨.
아, 아.
당황했어요, 당황했어요. 잠깐만요.
아이고.
일 봐, 일 봐.
조금만 덜어주세요.
치유, 치유 죽은 거야, 치유 죽은 거야. 이 봐. 치유 일어났다. 치유, 벽파. 이 봐. 삼 보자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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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한번 해볼게요.
형, 형 혼자, 형 혼자.
아,
공절 중, 잠깐만. 되는데.
전율.
됐어. 치유도 걸렸어.
어, 치유 굴렀어, 치유 굴렀어, 치유 굴렀어.
이가는 중.
조금만.
이딸.
삼 줬다.
이포액.
그거 들어가나요? 네.
아, 들어왔어요. 넘어졌어요?
일 번 왔어요.
치유.
철규.
영절 들어왔어요. 치우 죽어요.
아, 씨.
아, 나 이거.
일, 일.
찍을 수 있으면 찍어봐요.
침묵, 일 침묵.
찍어봐, 찍어봐.
내가 찍을게요.
네.
아, 손
이 봐. 치유 봐,
살짝만, 나 살짝만
땡겼는데?
치유.
돌아, 살짝만 돌아.
치유 봐, 치유 봐, 치유 봐.
공절 중에 일단 공절줄. 됐어.
치유 죽였어.
일 번 일어났어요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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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봐.
아, 골랐다.
아,
아, 이거
아, 이거.
우리가 먼저 풀리게, 아, 저 삼 번 아닌 것 같아.
치유 안 좋아.
뭔데?
저 영절까지 들어왔어요.
지금대로 봐. 대역 거리 멀어, 대역 거리 멀어져서 터졌나?
이가는 중.
어, 이 봐, 이 봐.
아니요.
아,
아, 근데 이거 우리가 일 번 일어나는 거.
삼, 일, 이.
그죠?
삼포액.
이거 맞춰요?
아, 삼 안 죽는다.
나 반지.
전보.
아,
없어요.
삼 발목.
저 침띵이에요.
아, 나 침묵이다. 바로 침묵.
침띵, 침띵.
일 봐. 일.
공절 중이긴 한데.
후보정이요?
됐어, 됐어.
어.
가.
답은 안 골랐다, 씨.
어.
잠깐만요.
네.
우선 치우카. 나 잡, 내가 사 번 볼게, 내가 사 번 볼게.
사가는 중. 사컷.
카컷.
이도 컷.
쟤네 신차라서.
일 치유, 고.
이제 올라고.
이포액.
치유 직변.
나, 나, 나
일.
어, 몰라요.
아직 변.
뒤에 공, 뒤에 공절, 뒤에 공절.
음.
올렸어, 올렸어. 충에 뺐어.
나 중간에 분폭해?
주 멀리 골라요, 주.
일 안 돼? 아.
전율 쓸게요.
써봐.
가고는 있는데 너무 멀어서 잠깐만요.
나이스 전율이다.
찍을 수 있어요?
치유, 치유 봐. 치유 봐. 내가 찍을게.
내가 찍을게요.
어, 이, 나 이 보고 있긴 해.
아, 치료 터졌어요.
발목이야.
공절 중.
슈퍼해.
불러- 됐어, 됐어.
치유 잡아, 치유 잡아, 치유 잡아. 어.
나 바로 가.
사 번 안 굴러서 사 번 터지겠다.
가가, 사 잡아. 사 잡고 삼 봐.
나 잔다.
일, 다, 일 다시 온다.
사딸.
멀리서 와요.
우리 가고 있어.
아, 씨와.
이 가야 될 듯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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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네, 얘네 다 있는데?
오지마, 오지마.
어, 너무 멀어.
뭐 있어요?
어, 이거, 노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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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딸.
아,
오케이. 정령 컷이야.
슈퍼해.
나, 나, 그거야.
조금만 돌아오세요.
칠컷, 칠컷, 칠컷. 나
아, 넘어졌어요.
이.
봐, 이 번 봐, 이 번 봐, 이 번 봐.
잠깐 넘어졌어요. 잠깐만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전보.
형 돌게 일단.
일 컷, 일 컷, 일 컷. 이 번 볼게.
삼 가요, 삼.
이, 아, 참. 이 딸인데.
삼 충이 없어요.
아, 나 바로 넘어있어.
조금만.
치유 일어났어, 치유 일어났어.
너무 멀다.
나 수면다.
띵 걸렸어요. 잠깐만요.
삼 충이 없어요.
음.
삼 넉배.
삼, 삼 발목, 삼
컷.
삼 컷, 삼 컷, 삼 컷.
발목.
치,
사, 치워볼게, 치워볼게.
치유 넘어져. 칠 컷, 사 번, 사 번 볼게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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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어.
치유 죽어요.
이.
칠 컷, 이 번 볼게. 이 컷, 오. 보고.
보자. 일.
일포에.
너무 멀다. 아, 저 가요. 치유 자요.
아, 왜 안 죽어. 아.
일단,
슈딸.
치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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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,
음.
슈컷.
치유 컷, 치유 컷, 치유 컷. 이 번 볼게, 이 번 볼게.
치유. 저 수면에서까지.
부활한다.
저 수면에서까지.
부활 나와.
치유 부활했어요.
아, 터졌어.
삼 달.
이도 딸, 이도 딸.
돼요?
점사, 코를 부르지. 안 돼, 안 돼. 아, 써, 써.
균 쓰라고?
어, 써.
처음에 전율려.
일 치유. 고고고고고고.
나 발목, 나 발목.
나 직.
직변이야.
일 봐.
공절, 공절 중.
몇 봐?
나, 나 침묵 넉백, 침묵 넉백.
치우 봐, 치우.
치유, 아, 죽여야 돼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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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치유 봐.
치유 넘어왔어. 치유 컷, 치유 컷.
나이스.
사
사.
사 보자, 사, 사, 사.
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어, 어, 그만 좀 때려라, 씨.
삼.
삼 간결.
삼, 삼 없어.
삼 컷.
사, 오, 일. 어, 진짜 같이 썼다.
전보.
신속만 썼어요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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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아직 안 했어.
공절 중. 치우 안 골랐어.
치유 봐, 치유 보자, 치유 보자.
치유충이 없어요.
치유, 치유 넘어왔어.
치유 침묵이야.
치유 컷, 치유 컷, 치유 컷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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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올렸어, 일 올렸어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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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사 번 영절.
사 보자, 사. 어, 사 영절이래.
일, 어.
이, 이, 삼, 이, 삼. 삼부터. 치유 일어났다.
삼, 삼, 삼 딸, 삼 딸, 삼 딸, 삼 딸.
치유 일어났어요. 치유 일어났어요.
컷.
치유 컷, 치유 컷, 치유 컷.
치유, 치유 컷, 치유 컷.
이, 사,
오케이, 일 치유 봐. 또 법 피자. 호.
일 지웠어.
일 컷.
치유, 옆에 치유, 옆에 치유.
치유,
치유컷, 치유컷.
이삼사, 이삼사, 이삼사.
아유, 멀어. 저 자요, 치유 자요.
찍을 수 있으면 찍어봐. 찍는 거.
이 컷.
형 가는 중.
별로 한다고 뭐?
조금만 치유, 치유.
아, 그만 좀 때려.
오 초, 오 초.
삼 넉백.
내가 찍을게, 지금. 지금 찍었어.
조금만요.
들고 있어.
조금만요.
공결 좀, 공결 좀.
삼 컷.
들고 있어.
한
으!
에이, 쨘다 저거.
아, 씨발, 하루 종일 들기만 했다, 이번 판. 아, 이번 그냥.
고고.
심포 갈게.
치우줄게요.
일포에.
아, 늦었다.
지나모.
일 컷.
치우, 치우. 아, 그만 좀 쳐라, 씨발.
아이고.
이 가는 중.
치유컷, 치유컷, 치유컷. 이 가는 중. 나도 이 가는 중.
치유 방어해요.
와, 존나 아파, 씨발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야.
입니다.